숭어 대물 한 마리 낚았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, 로드송입니다. 오늘 갯바위에 감성돔 한번 낚아보려고 하는데 잘 물어줄는지 모르겠네요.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뭔데?
숭어요?
예.
뜰채 있어요?
그렇지.
뜰채 없어요, 사장님? 뜰채 없네?
그만하면 올라올 거예요.
우리 뜰채 없지?
힘을 좀 빼가지고.
대물이다, 대물. 대단한데.
숭어 대물 한 마리 낚았습니다.
했던 거 많이 나오고.
낚시를 하면은 칼을 가져와서 바닷가에서 이렇게 비늘 치고 먹을 수 있도록 만들어 갑니다. 집에 가져가면 비린내도 나고 비늘도 튀고 이러니까 바닷가에서 만들어가면 간단하죠. 오늘 한 이거 숭어가 제 뺨으로 한 뺨, 두 뺨하고 반이니까 한 육십 센티미터 되겠네요. 비늘이 오백 원짜리 동전만 하네요. <laughs> 거짓말 좀 보태서. <laughs> 비늘 엄청 큽니다. 한번 보세요, 비늘. 숭어 비늘 한번 보세요. <laughs> 배를 가르고 내장을 꺼냅니다.
그 다음에 머리 부분은 먹을 게 없으니까 이렇게 지느러미 안쪽으로 해서 잘라냅니다. 이렇게 하면 생선이 이렇게 만들어지죠. 비늘 치고 이렇게 씻으면 이제 나중에 이렇게 집에 가서 포를 떠 가지고 전을 구워 먹어도 되고 소금구이로 해 먹어도 됩니다. 아, 오늘 낚시를 접었고요. 오늘 대체 공휴일이라 조사님들 많이 오셨네요. 그때 바람도 좀 불고 낚시는 별로 잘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저는 숭어 한 마리 걸어가지고 손맛 보고 갑니다. 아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.